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개띠 십이월 첫째 주 운세를 준비했습니다. 오십 대, 육십 대, 칠십 대, 팔십 대 모두 해당되는 내용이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개띠분들 이번 주는 따뜻함을 유지하고 마음을 느긋하게 하면 행운이 열립니다. 오십 대 개띠분들, 천구백팔십이 년생 개띠 오십 대 분들은 소비 증가를 주의하시고 정리운이 상승합니다. 소화기가 약해져 야식은 금지하시고 배우자나 자녀와의 대화운이 좋습니다. 육십 대 개띠분들, 천구백칠십 년생 개띠 육십 대 분들은 소소한 혜택이나 할인운이 상승합니다. 속이 더부룩하거나 손발이 차가울 수 있으니 따뜻하게 지내세요. 손주와 즐거운 시간을 가질 수 있어요. 칠십 대 개띠분들, 천구백오십팔 년생 개띠 칠십 대 분들은 새로운 지출을 피하고 절약 중심으로 가시면 좋습니다. 혈액순환 저하와 소화 문제를 경계하시고 형제나 친지와의 연락운이 상승합니다. 팔십 대 개띠분들, 천구백사십육 년생 개띠 팔십 대 분들은 작은 금액도 기록하시면 안정적입니다. 순환 저하와 수면질 저하를 주의하시고 자녀분들의 도움을 받기 좋은 주간입니다. 재물운 안정적이지만 지출 관리가 필요한 주간입니다. 갑작스러운 지출이나 계획 없는 소비를 줄이면 금전적으로 안정감을 얻습니다. 주 후반에는 소소하지만 기분 좋은 금전 정리나 혜택운이 들어올 수 있으니 기대해보세요. 건강운. 이번 주 개띠분들의 핵심은 소화기와 혈액순환입니다. 속이 더부룩하거나 속쓰림, 소화 지연 같은 증상이 발생할 수 있어요. 동시에 손, 발, 다리의 순환 저하도 함께 나타날 수 있습니다. 따뜻한 음식 위주로 드시고 가벼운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. 찬 음식이나 과식은 피하시고 소화가 잘 되는 부드러운 음식을 드시는 게 좋아요. 손발이 차다고 느껴지시면 따뜻한 물로 족욕을 하시거나 가볍게 걷는 것도 좋습니다. 대인운, 가족 간 교류운이 상승합니다. 특히 손주나 자녀와의 대화가 따뜻해지는 흐름이에요. 배우자와의 오해가 풀리거나 마음이 안정되는 시기이니 편안하게 시간을 보내세요. 자, 그럼 이런 흐름에서 여러분의 건강을 도와줄 제품 하나 소개드릴게요. 이번 주 개띠분들은 소화기 건강관리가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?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안 되시거나 속쓰림이 있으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닥터효 건강한 유기농 양배추즙입니다. 이 제품은 유기농 양배추만을 사용해서 화학비료나 농약 없이 깨끗하게 재배한 원료로 만들어졌어요. 가장 큰 특징은 물을 한 방울도 넣지 않고 양배추를 짠 원액 그대로 담았다는 겁니다. 그래서 양배추 본연의 맛과 향, 그리고 영양분이 그대로 살아있어요. 양배추에는 비타민 유라는 성분이 있는데요. 이 성분이 위점막을 보호하고 속 더부룩함이나 소화불량을 완화하는 데 정말 좋습니다. 식후에 속이 불편하시거나 속쓰림이 있으신 분들께 특히 효과적이에요.
섬유질도 풍부해서 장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요. 자연스럽게 소화 기능을 개선해줍니다. 일 박스에 스무 개가 들어있어서 하루에 일 포씩 드시면 이십 일 동안 드실 수 있고요. 백오십 밀리리터 개별 포장이라서 간편하게 마실 수 있어요. 아침에 일어나서 공복에 한 잔 또는 식후에 한 잔 드시면 속이 정말 편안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. 특히 육십 대, 칠십 대, 팔십 대 분들께서 소화가 잘 안 되시거나 속이 자주 불편하실 때 꾸준히 드시면 좋은 제품이고요. 오십 대 분들도 요즘 소화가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신다면 미리 관리해 두시면 좋습니다. 구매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남겨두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편하게 확인해 보세요. 자, 오늘은 개띠 십이월 첫째 주 운세를 말씀드렸습니다. 이번 주는 따뜻함을 유지하고 마음을 느긋하게 하시면 행운이 열립니다. 특히 소화기 건강과 순환 관리 잘 챙기시고요. 가족과의 따뜻한 시간도 많이 가져보세요. 다음 주에도 더 좋은 운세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